비가 와서
나 너무한다.
표정이. 일본 올 때마다 비옴. 이거 먹고 싶어서? 이거 메론 소다 뽑았어?
응, 이거 먹어. 메론소다 먹어.
일로 와. 잡아봐. 나. <laughs> 맛있지 않아? 어떤데? 느낌이 어떤데 말해줘. 너무 매워. 어, 침!
예, 예.
느낌이 어떤데?
이제 적응했나?
나가와.
따가워.
적응했나 보다.
그래서 이제 안 먹어?
응.
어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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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네.
뭔데 뭔데 뭐가 똑같은데?
이거랑 이거.
색깔이? 색깔이 초록색?
아.
메론소다 맛있는데. 그중에 그냥 코코아만 먹어.
아, 예, 예.
응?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걸어갈 수 있는 데까지 걸어감. 비가 너무 주룩주룩 많이 내린다. 비가 보이나?
손 꽉 잡아.
비가 주룩주룩. 힘들다고 징징징징징 이해준. 비가 와서 저렇게 안겨서 가고 안겨서 가고 너 안 가서 안겨서. 진짜 너무 힘들다. 바지 싹 다 베렸다. 나도 그레이데이션 다 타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네. 바지 다 베렸어. 지금 온천을 하러 가는 중. 노천 온천도 있다고 하는데 기대 중. 비 맞으면서 노천 온천. 보이는 거 유 하고 적혀져 있네. 여기 유 하고 적혀져 있다 얘가. 다 왔다. 조금만 힘내자. 오빠 안 힘드나? 하... 예준이 그렇게 있는 게 더 편해 보이네. 내가 안았던 거보다. 팔 층이네, 팔 층. 저기 가서, 아, 여기로 바로 가는가 보다. 목욕도 하고 나니까 날씨가 엄청 좋아졌다. 좋네.
들어가면.
비행기 보고 안녕하는 예준.
바로 앞이네.
아, 맞나. 비행기 진짜 크다.
어디?
저기 오른쪽에 쪘는데
너무 이거 좀 먹는 거야. 이거 봐봐.
만지는 건 안 돼.
어.
여기 남의 집이. 일로 와. 텐진, 아까 텐진바시 여기 상가 거긴 건가?
밥을 어디서 먹어야 되나? 어, 이거는 뭐야? 이건 텐동. 텐동? 텐동? 예준이랑 같이 먹을까? 뭐 여기서 보고 가자.
여기 웨이팅도 하는가 보다.
진짜가? 기간 한정.
이게 뭔데 이거?
텐동이랑 여기 정식 이걸로 주문했음. 그다음 오빠의 맥주. 에비스 아이가.
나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해해주는 잠. 바삭바삭하다. 음. 예준이 좋아했을 건데. 가서 아쉽네.
텐동 맛있네.
음. 소스 진짜 맛없다.
<laughs>
뭔데?
저가 맛있네.
응?
호텔이 맛있어.
어, 조식이. 근데 이거는 바삭바삭한 맛이 살아있다, 맞지? 이건 짭조름하고. 목욕의 힘이. 다음에 또 오지?
누가?
목욕.
예준이가?
어, 수영하러 다음에 또 가지.
타임레스야?
어?
타임 그거야?
아닌데. 타임 그거로 찍을까, 그러면? 온천 신나게 하더니 밥도 못 먹고 기절했어. 덕분에 밥 편하게 먹었다. 뭐가 피곤하다고 이래. 뭐 하루 종일 자고 있나. 성준이 온천 한 시간 몸 찢었다고.
온천하고 했다고 막.
한 세 시간 자는 것 같다.
응.
이제 일어나시지.
아침밥 아까 우리 몇 시에 먹었지? 여덟 시? 아홉 시?
응.
여덟 시 먹고 지금 쭉 공공했네.
일도 없어.
침대에서 유모차로 옮겼는데도 계속 자고. 지금 이박 삼일 고단했네.
많이 피곤한데, 가자.
자고 일어났는데 어때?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맛있네.
어? 맛있어.
아, 주문? 오.
맛있어.
응. 나도 맛있고, 아빠도 맛있고, 엄마도 맛있고.
무슨 맛인데? 오뎅이야?
큐알 잘 안 된다.
치즈 맛이.
치즈 맛이야?
인식이 안 되네.
네.
치즈 맛이야.
무슨 맛?
치즈 맛이야.
우동이 제일 먼저 왔어.
잘 먹겠다.
어, 근데 물을 안 주네. 두 번째 타코야키. 튀긴 치즈, 튀긴 타코야키 치즈 맛. 세 번째, 어, 구시카츠. 이건 고구마 같고, 새우. 이건 연근우, 이 나머지 두 개는 뭘까요?
연근.
온스키 맛있을지 모르겠네.
여,
가성비 맛집일 것 같아서. 네 개 다 도착.
이거 예전에 좀 먹었다.
하나, 둘, 셋. 짠. 맛있게 먹자. 맛있다.
진짜 맛있네. 깊은 맛.
이거 고기 때문에 우동이 진짜 맛있다. 깊은 맛이 나.
깊은 맛이 난다. 모르는 거지.
아, 국물은 짭다.
국물 짰다.
이 정도만 하고 끌까?
은채 좀 봐.
<laughs> 대박. 이건 뭐야?
오징어야?
도대체 뭔데 이거? 이거 알 수 없다. 돼지.
어, 궁금한
아.
내가, 응.
뭐?
우동.
이거? 우동? 이거 술 맞나?
응?
이거 술 맞나? 나 뭐라고 해주고 있나?
안 뿌리는데.
이거 술 안 탄 거 아이가?
<laughs>
다시 아빠한테 다시 보여줘. 아까 저녁 먹었던 것도 생각보다 엄청 컸음. 예준 또 야구 중. 콘크레페. 우리는 여기 오 번 주문했고, 아, 여기서 만드는구나.
우리 우리 먹고 나서 이게 다 모였다.
우리 주문하고서 이렇게 줄이 생겨버렸어. 헐, 저것도 맛있겠다. 십오 번 이치고 스페셜. 근데 이건 좀 과하다.
뭐예요?
지금 우리 크레페 만들고 있어.
우와.
이거 봐봐봐. 만들고 있어. 보여? 이렇게 되는 거지. 예. 뭐야, 조금밖에 안 들어가나? 헐, 너무 안 들어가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네, 맛있어. <laughs> 표정이 귀여워. 아, 찍을라 했는데. 귀여워. 우리 내일 예준아 집에 간다. 어땠어, 오늘? 이번에 일본 여행? 뭐가, 뭐가 제일로 기억이 남아?
재밌었다. 아이스크림,
<laughs> 아니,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으니까. 놀러 갔던 것 중에 뭐가 제일로 재밌었어?
호빵맛,
오, 호빵맨. 그러면은 호빵맨 쪽에서 뭐가 또 제일 재밌었어?
음, 태극만,
세균맨 만난 거?
응.
오, 그럼 다음에 또 일본 놀러 오면 우리 호빵맨 찾아서 놀러 가야겠다, 맞지?
응. 우리 야구장 갈까?
야구장은 한국 가서 가자, 알겠지?
네.
내일까지 재밌게 놀고 집에 가자. 알겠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알겠어, 고마워.
내가 누군지 맞출 수 있니? 예! 지난달트 엘라!
너가 누군지 맞출 수 있지. 티라노 이혜준,
아니, 예, 예. 대피노 싸우라!
티라노사우루스,
누구고 강력할까? 대피노랑 티라노라!
육식공룡, 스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누구보다 강력하지?
누구보다 강력하지.